네, 안녕하세요. 가을우주입니다. 저는 현재 팔둘레 사십오 센티미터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의 현재 팔둘레는 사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펌핑을 했을 때의 둘레입니다. 저의 일 차 목표는 펌핑했을 때 사십오 센티미터를 만드는 것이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았는데 앞으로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팔 근육을 키우는 것은 당연히 시간이 걸리겠지만 최대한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확한 고립과 네거티브, 두 번째로 잦은 운동 빈도와 실패 지점 트레이닝, 세 번째로 근육 증가를 위한 clean bulk up 식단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정확한 고립과 네거티브입니다. 제가 처음 팔둘레 사십오 센티미터를 도전한다고 영상을 만들었을 당시에는 삼두 운동은 딥스, 이두 운동은 덤벨컬과 undergrip pulldown 이 종목들로 팔을 키워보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종목들로 변경해서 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두 운동으로 케이블 푸시다운, 이두 운동은 arm curl machine입니다. 어떤 운동 계획을 세웠을 때는 최소 몇 개월 이상 해봐야지 괜찮다, 쉽지 않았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얼마 하지도 않아서 계획을 틀었습니다. 그 이유는 정확한 고립과 네거티브를 위함입니다. 딥스를 할 때 아무리 삼두에 집중한다고 해도 가슴, 어깨 개입이 되기 마련이었습니다. 케이블 푸시다운으로 하고 있는 요즘은 정말 삼두근의 고립을 가져올 수 있었고 예전보다 신장성 수축, 즉 네거티브에 신경을 더 쓰다 보니 평소에 드는 무게보다 훨씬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펌핑감은 더욱 좋고 실제로 팔이 두꺼워지는 것이 느껴져서 이 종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arm curl machine도 같은 맥락인데요. 처음에는 바벨컬을 하려고 했는데 바벨컬이 정말 고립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최하단 지점에서 수직 저항이 풀리고 계속 전완근으로 시작 텐션을 잡는 것을 보면서 아, 이두근 고립이 쉽지 않구나를 느꼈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손목에도 무리가 왔습니다. 그래서 arm curl machine으로 고립 위주로 하기 시작했고 최대 가동 범위로 해도 무게가 척골에 얹어져 있어서 이두근의 지속적인 긴장이 쉽게 가능했습니다. 또 네거티브를 걸다 보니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근육 사용도 경험했습니다. 실제로 근육 사이즈 키우는데 큰 도움을 얻어서 계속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잦은 운동 빈도와 실패 지점 트레이닝입니다. 하루에 운동 세트 수를 많이 하진 않습니다. 이 두, 삼 두는 최대 오, 육 세트에 마무리합니다. 그 이상으로 하면 집중도 잘 안 될 뿐더러 펌핑도 너무 많이 되어서 더 이상 근육이 늘어나려고 하지 않고 관절 쪽으로 버티려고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무겁게, 대신에 실패 지점까지 최대한 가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거티브를 걸다 보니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낮아졌는데 이 정도 과부하는 금방 근육통이 회복되는 것 같아서 몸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보면서 잦은 빈도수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근육 성장을 위한 clean bulk up 식단입니다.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서 풀어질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모든 식사 시간에는 클린하게 유지하려고 하고 단 음식, 너무 기름진 음식은 절대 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섯 끼, 가능하면 여섯 끼로 식단을 맞추고 있고 깨끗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랭킹닭컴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제품들은 칼로리가 낮고 당, 지방 함량도 낮아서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닭가슴살과 즉석밥, 닭가슴살 볶음밥 조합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비표 랭킹닭컴 콜라보 도시락을 먹어보았는데요. 회사에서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부상을 안 당하는 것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는 무게로 대신 매 세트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팔운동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 것 같습니다. 실패 지점이 점점 다가올 때마다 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이겨내기 위해 여기에 온 것이다. 다섯 끼, 여섯 끼 먹은 거 지금 여기서 힘쓰려고 먹은 거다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상 조심해서 득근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No looking back, just you and me here tonight. We can't change the past.